안녕하세요. 인사이트 멘토 박정혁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끌어당김의 법칙 이렇게 활용하세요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은 많은 분들께서 끌어당김의 법칙, 시크릿, 잠재의식 뭐 이런 카테고리로 자기계발을 하시는 분들이 제법 있습니다. 반면에 이러한 끌어당김의 법칙이나 시크릿 이런 류를 뭐 비과학이다, 또 이십일 세기에 뭐 이런 것이 말이 되냐라고 생각하시면서 또 엄청 비난하시는 분들도 제법 많습니다. 그런데요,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 어느, 어느 쪽이 맞다 틀리다, 뭐 이것이 과학이다 비과학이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제 나름대로 이 끌어당김의 법칙이 어떻다라는 것을 여러분께 좀 간략히 설명을 드리고, 또 그리고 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어떤 식으로 이해를 하는 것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지 제 나름대로 분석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논란이 많은 주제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다뤄본, 다루게 된 이유는 이거를 한번 좀 짚고 넘어갔으면 하는 생각이 옛날부터 있었는데 이번에 영상으로 좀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필요합니다. 사실 저는 이제, 어, 크리스찬입니다. 어, 교회를 다니는 이제 개신교 크리스찬인데, 저는 이제 특정 종교 이야기를 드리려는 게 아니라 좀 이게 어떤 건지 좀 이렇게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좀 성경의 구절, 성경에 나오는 컨셉을 가지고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이건 여러분이 뭐 믿든 안 믿든 상관이 없지만 보통 이제 기독교를 비롯한 이제 기성 종교들은 이걸 이렇게 바라본다는 측면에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설명을 이제 하자면 성경, 신약 성경 데살로니가 전서에 보면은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람은 영과 혼과 몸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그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서 일단 영을 설명하기 전에 혼과 몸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처음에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body, 몸이라고 하는 거는 육이라고 하고 육신, 그리고 다시 말하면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지금 내 앞에 만 원짜리가 있다. 내 앞에 오만 원짜리가 있다. 내가 그리고 카드가 있어서 이걸로 만 오천 원짜리 점심을 사 먹었다. 이런 거가 다 이제 현실이죠. 이게 body, 육, 그리고 몸, 이런 개념입니다. 반면에 소울, 혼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은 emotion, 감정의 영역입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이는 이런 육적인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인 부분들이 있잖아요. 감정, 일종의 감정이라고 할 수 있는 기분이 좋다, 나쁘다, 우울하다, 기쁘다, 뭐 좀 기분이 멜랑콜리하다, 뭐 이런 등등의 여러 가지의 이런 감정들이 혼, 소울에 해당됩니다.
그러면은 요거까지는 사람이 아닌 동물들도 이런 혼과 어, 이런 몸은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사람이 동물과 다른 이유는 여기 처음에 나오는 영, 스피릿이 있기 때문이, 예, 영, 스피릿이 있기 때문에 사람이 동물과 다르다는 컨셉이 성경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많은 다른 종교 경전들이나 그리고 이런 그 정신과학, 이런 그 뭔가 이런 그 마음 수련, 마음 공부 관련한 책들을 보면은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을 영, 스피릿으로 많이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이렇게 구성이 돼 있는데, 이 끌어당김의 법칙은 한마디로 그거예요. 여기 나오는 스피릿과 소울, 영과 혼이 평안하고 안정된 상태에서 원하는 것을 집중해서 계속 생각하고 그것을 떠올리고 그리고 그걸 잠재의식에 집어넣고 하는 일종의 명상훈련 내지는 기도훈련, 그리고 일종의 시각화 훈련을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또 그리고 믿음을 가지고 하면은 이런 원하는 것들이 우리 육신의 세계에서 우리가 지금 눈으로 보고 있는 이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이 현실에서도 실제로도 얻을 수 있다. 이런 것이 끌어당김의 법칙, 시크릿, 잠재의식 이런 카테고리의 큰 컨셉이고 대전제입니다. 네, 이렇게 보면 어때요? 뭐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틀린 것 같기도 하고 뭐 좀 그래요. 하지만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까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논쟁의 부분이 아니에요. 이건 제가 지금 적어놓은 대로 믿음의 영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논쟁의 대상이 아니에요. 예를 들면은 그런 것과 똑같아요. 내가 예수님을 믿고 뭐 교회를 다니는 크리스찬이다. 근데 이걸 가지고 비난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아, 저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구나. 그래서 교회를 다니는구나. 이런 사람이 있는 거고, 어, 나는 신은 없어라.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라면은 저분은 무신론자구나. 이렇게 상호 존중의 영역인 거지 이거는 논쟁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철저히 믿음의 영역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적어놓은 것처럼 이 끌어당김의 법칙은 이게 정말 이루어지는 분들도 있고 정말 크게 이루어지고 원하는 것을 거의 다 얻었다 이런 분들도 제법 있습니다. 반면에 나는 아무리 해도 안 된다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맞다 틀리다가 아니라 전부 다 맞는 얘기예요. 어떤 분은 되고 어떤 분은 안 됩니다. 물론 그 차이가 뭐 더 따지고 들어가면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찌되었든 이 끌어당김의 법칙, 시크릿, 잠재의식 이런 것을 하면서 결과가 잘 나도 뭐 옳은 거고, 결과가 혹시 안 이루어져도 뭐 틀린 것이 아니고 또 다 이렇게 reasonable하고 합당한 범위 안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 이거에 뭐 상처받거나 뭐 이거에 뭐 나는 왜 안 되냐, 쟤, 저는 쟤는 되는데 뭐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 다시 말하면 개인차가 엄청 큰 영역이 바로 이 끌어당김의 법칙, 이런 그 마음 수련, 마음 공부 이쪽의 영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알았어요. 그리고 이제 끌어당김의 법칙이 대충은 뭔지 좀 알았는데 이거를 뭔가 과도하게 이렇게 맹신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지만 우리가 현실에서 어떤 쪽으로 활용을 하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지 실제적인 좀 이야기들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끌어당김의 법칙의 현실적인 적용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좀 이야기를 드릴 텐데요. 일단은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크게 두 가지예요. 먼저 영과 혼을 평안하게 만드는 그런 명상, 기도, 뭐 그런 수련, 훈련 이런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일상의 스트레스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일, 일상의 스트레스가 확 줄어야 여러분이 건강해져요. 아무리 체력이 강하고 여러분이 뭐 헬스 열심히 다녀서 몸을 막 근육도 키우고 바디 프로필도 찍고 막 근육량도 어마어마하게 많고 뭐 삼 대 오백을 치고 난리를 쳐도 스트레스가 많으면 여러분 금방 망가지고 암 걸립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크게 운동을 안 하고 뭐 크게 이렇게 몸을 가꾸거나 뭐 소위 말하는 이게 뭐 내가 운동이 취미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숨쉬기 운동만 하더라도 스트레스가 거의 제로에 가까워지면, 스트레스가 거의 없는 영역 정도에 이로 이렇게 그렇게 가게 되면은 크게 아프진 않아요. 사람이 뭐 건강하거나 힘이 세거나 뭐 체력이 엄청 좋다 이거는 아니지만 적어도 여러분이 크게 아프거나 큰 병에 걸릴 가능성은 상당히 낮아지겠죠. 그리고 아까 끌어당김의 법칙 그 컨셉 설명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일단 평안하고 스트레스가 거의 없는 상태에서 여러분의 목표를 계속 바라보고 그 목표를 계속 생각하고 목, 목표를 이미 이룬 것 같이 여러분이 계속 생각을 하다 보면은 목표를 이룰 수 있는 방법도 떠오르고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여러분이 지치지 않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강력한 동기부여가 계속, 이 motivation이 계속 유지되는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끌어당김의 법칙이 아 저거는 뭐 비과학적인 거고 다 집어쳐라고 하기에는 여러분에게 유익한 부분들도 분명히 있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런 것을 계속 반복해서 이렇게 수련하고 트레이닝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의 멘탈이 강해집니다. 왜 사람이 멘탈이 흔들리고 멘탈이 나가냐면요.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 내가 옳다고 생각하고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자꾸 부정을 당하면 사람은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결국 멘탈이 무너집니다. 그런데 이 끌어당김의 법칙, 시크릿, 잠재의식 이런 훈련들을 계속 하다 보면은 이것이 계속 유지가 되고 이게 강화가 돼요. 이런 생각이나 신념들이. 그러다 보면 멘탈이 강해지게 되고 다른 사람들이 쓸데없이 비난을 하거나 공격을 하거나 뭐 시기 질투나 뭐 이렇게 공격을 해와도 여러분이 이겨낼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결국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에 달성할 수 있는 가능성도 엄청 높아지고, 그리고 그러다 보면은 여러분의 자존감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자존감이 높기 때문에 인간관계에서 자신감이 생기고 어느 누구와 관계를 맺더라도 좋은 관계가 계속 이어지고 지속되고, 또 혹시 관계가 나빴던 분들하고도 관계가 풀어지는 관계 개선 효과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정도로 일단은 설명을 드렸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사실 뭐 그래요. 이게 사람이 되려고 하면 되고 또 안 되려고 하면 안 되는 존재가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되는 것도 여러 가지로 분석을 해보고 안 되는 이유도 여러 가지 분석을 해보는데 뭐 그게 맞다 틀리다 어쨌다 그래서 방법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그거 갖고 논쟁도 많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예나 지금이나 내가 원하는 것이 분명히 있고, 그리고 그것을 끝까지 목표를 눈에 띄지 않고, 그리고 그것을 계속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평안한 마음으로 영과 혼을 계속 유지하면서 목표에 정진하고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한 걸음 한 걸음 가다 보면은 내가 원하는 것을 딱 이루고, 딱 그 정확히 그 모습이 아닐지라도 비슷하게라도 다 응답이 되고 이게 목표가 이루어져요. 그런 관계를, 그런 영역에, 그런 단계에 딱 도달하면은 또 성취감도 있고, 그런 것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 인간의 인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무조건 뭐 무시할 필요도 없고, 그렇다고 맹신할 필요도 없고, 여러분이 여러분의 성향과 여러분의 뭐 그런 취향과 여러분의 그 개인적인 여러 가지 것들을 잘 믹스하고 조합하셔서 여러분에 맞는 방법을 잘 찾아서 이렇게 기쁘게 하루하루 즐겁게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 앞으로도 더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고맙습니다.